오늘은 돈쌀냉피에서 치즈가스와 냉모밀 이렇게 세트로 되어 있는 제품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동영상 찍다가도 이렇게 변경, 오, 되네요. 네, 신메뉴 나왔는데 되게 안 밝네. 리얼. 네, 리얼. 이 세팅해 놓은 게 되게 예쁘게 세팅해 놔가지고, 그래서 메뉴는 다시 한번 이렇게 세팅, 이렇게 아까 있는데, 그래서 네. 냉모밀 먼저. 네, 냉모밀은 시원하게. 근데 오늘은 날씨가 좀 비가 와가지고 에어컨 앞에서 먹는데, 와, 이거는, 네. 이제 무더운 여름엔 돈쌀냉피 냉모밀이 엄청 맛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손님들이 엄청 찾으실 것 같고요. 냉모밀은 맛이 검증된 거고, 치즈가스. 오늘도 또 melting이 얼만큼 잘 됐는지. 이렇게 해서 얼굴 또 나오네.
몇 개 남았지 오늘? 5개 남았나? 내가 본 거는 3개. 저거 3개? 내가 본 거는.
손이 다 부러져가지고, 네, 안 끊어집니다. 네. 치즈가, 블럭 치즈가 60g이고, 이건 고기가 60g. 이게 한 조각에 빵가루까지 다 입히면 이게 무게 달아보면 거의 한 70g? 70g 정도는 될 것 같고요. 그래서 어쨌든 손으로 먹어야 돼, 손으로. 치즈가스는 손으로.
이번에 끊어졌네요. 어쨌든 고기 자체를 잘 두드려서 그냥 잘 만들어놔서 맛있게 플레이팅이 너무 예뻐가지고 그래서 오늘은 돈쌀냉피 칭찬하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칭찬. 맛있게 잘 먹었다고. 네. 그리고 후기는 영상으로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돈쌀냉피 잘 먹고 갑니다. 뿌이.